누가 들어왔는지 캡처해주세요.
네. 누가 들어왔는지 캡처가 되면 캡처를 하고 안 되면은 댓글을 한 번씩 남겨, 응, 댓글을 남겨달라고 해주세요.
음. 네, 댓글 캡처, 댓글. 음.
제가 들어갔습니다.
걔도 금방 숫자가 안 뜨더라고.
음. 제가 카톡방에 승현님 저기다가 보낼게요.
음. 네. 들어온 건가? 저긴가? 하은 씨인가?
한 명이면 저예요.
음.
이제 들어올 거예요. 어머, 이건 왜 풀렸지? 사람들 안 들어올 때 이게 왜 풀렸지?
누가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네, 누굴까 이게? 안녕하세요. 네, 상희님. 뭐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 어, 이름이 안 뜨고 예명이 떠가지고 누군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엄마 은선이 들어왔네요. <laughs> 안녕 친구. 어, 누구야 이게 글씨가 이 비춰져서 안 보인다.
그쵸?
음.
구독, 나는 구독.
나는 구독. 어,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오늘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삼십삼 분. 어. 이제 약속된 시간이 되었으니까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오늘은, 어, 정말 꾸준히 사랑받고 문의가 많았던 제품 메타그린 효소 이야기 여러분들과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는요, 이렇게 한 번 먹고 끝나는 제품이 아니라 매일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효소 좋다는 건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이렇게 먹자마자 속이 불편했던 효소, 아니면 가루감 때문에 어, 먹기 불편했던 효소, 또 숫자만 이렇게 높다고 해서 샀는데 손이 안 가는 효소. 어, 그래서 오늘은 왜 메타그린 효소가 타사의 효소와 다르냐를 성분이랑 역가 수치 기준으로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소 이야기하면 역가 수치가 얼마예요? 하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이 역가 수치는 쉽게 말해서 이 효소가 실제로 일을 할 수 있는 그 힘을 말하는 거거든요. 가루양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숫자가 높다고만 해서 다 좋은 효소도 아니에요. 어, 내가 먹었을 때 몸이 부담 없이 받아들이느냐 하는 게 훨씬 중요한데요. 어, 먼저 우리 메타그린 효소에는 그 아밀라아제라는 성분, 어, 그거는 탄수화물을 분해해주는 성분이에요. 근데 아밀라아제는 육십만 유닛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밀라아제는 밥, 빵, 면 같은 탄수화물 소화를 돕는 효소예요. 그래서 식사하자마자 탄수화물이 덩어리로 남지 않게 초반부터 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고 난 뒤, 어, 난 속이 좀 더부룩하신 분들, 어, 또 그, 어, 이런 분들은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메타그린 효소의 진짜 포인트는 뭐냐면 프로테아제라는 거거든요. 프로테아제 성분인데 이 프로테아제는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성분인데 저희 메타그린 효소에는 프로테아제가 육천 유닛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은요, 음, 많이 먹는 것보다도 어, 잘게 분해되어서 이 몸속에 흡수가 잘 되는 게 핵심이거든요. 어, 이 프로테아제가 그래서, 어, 고기 먹고 이게 좀 더부룩했던 분들, 또 단백질 쉐이크, 어, 그거 먹고서 속이 불편했던 분들, 이 프로테아제가 정말 중요한 이유거든요. 이래서 그래서 단백질은 흡수까지 가야 이게 진짜인 거거든요. 그래서 또 이 제품에는 어, 이 아밀라아제, 프로테아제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메타그린 효소에는 아모레퍼시픽이 독점 개발한 유산균 지티비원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효소는 지금 먹은 음식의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이 유산균은 장 환경 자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효소만 있는 제품보다는 이 제품을 먹었을 때 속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이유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또 이 제품 속에는 여기에 아미노산, 브로멜라인, 대두단백, 비타민, 미나레, 그리고 이지아웃 블렌드까지 더해져 있어요. 근데 이 이지아웃 블렌드가 뭐냐면 어, 우리가 기름진 식사를 했다든지 단백질이 많은 식단을 하고 또 외식이나 야식이 잦았다든지 굶었다가 또 한꺼번에 많이 하는 식사 다이어트 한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이 음식을 분해하고 이렇게 흡수했다가 배출 단계까지 고려한 설계를 그 이지 아웃 블렌드라고 하는데, 어, 쉽게 말해서 효소가 청소기라면 이지 아웃 블렌드는 먼지통을 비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잘 분해를 해준다 해도 나가는 길이 막혀있다 그러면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지 아웃 블렌드는 그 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배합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그린 효소는 분해만 효소가, 효, 분해만 하는 효소가 아니라 흡수의 배출까지 함께 설계된 효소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하나 더 맛이죠. 이 메타그린 효소는요, 곡물만 이, 있는 효소가 아니에요. 거기 여기에는 과일 성분까지 들어갔는데 열 가지의 과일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맛에서 쓴맛이 난다든지 텁텁함이 거의 없어요. 이 제품은 그냥 사르륵 녹으면서 약간 달콤한 과일 맛이 나는 효소인데 간식처럼 먹게 된다는 말을 아주 자주 많이 듣게 되는데요. 효소는 이렇게 결국 어, 먹기 좋아야 계속 먹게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메타그린 효소는 식사 후에 이렇게 그 더부룩함을 느끼시는 분들, 또 먹기 좋아야 이렇게 잘 먹게 되는데, 어, 그 식사 후에 더부룩한 걸 느끼시는 분들, 또 효소 먹고 속 불편했던 분들, 단백질 섭취 많으신 분들, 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굶었다 먹었다 다이어트 하시느라 이제 막 굶고 먹고 이거를 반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또 효소 처음 또 시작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런 분들한테 특히 잘 맞는 효소라고 이게 권장을 해드릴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식사 전에 한 포가 포인트예요. 식사 전에 미리 이렇게 준비해 두면 먹는 순간부터 훨씬 편안하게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음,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마 음, 어, 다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아, 이건 그냥 효소가 아니라 식사 관리용이구나. 네, 식사 관리를 하시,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또 그 수요 슈퍼딜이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좋은 혜택 구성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단 하루 슈퍼딜이고요. 음, 정상가 여기 보여드리자면, 어, 정상가 십일만 원이에요. 이거는 삼 개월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만 구천 원인데요. 원래는 이 제품 가격, 한 달분 가격이 사만 육천 원이에요. 사만 육천 원인데 삼 개월분 하면은 십삼만 팔천 원인데 요거는 워낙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기획 세트로 삼 개월분이 나와서 가격 할인이 들어간 상태에서 또 오늘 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요번 기회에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좋은데, 여기서 더 또 챙겨야 될 건, 어, 에디샵에 들어가시면 승연이가 드리는 또 특별 할인 쿠폰이 있어요. 그게 십 퍼센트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구만 구천 원 하면은, 어, 그 구천구백 원이 또 할인이 돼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삼 개월분을 구매해 가실 수 있는 거는 팔만 구천백 원이거든요. 그랬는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메타그린 효소 시식용 이렇게 요거 여섯 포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께 특별히 추가 증정이 되고요. 어, 이건요, 어, 먹어보고 결정하세요가 아니라, 아, 어차피 먹을 건데 이번 기회에 더 받아가세요 하는 구성입니다. 어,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여기에는 이미 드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혜택은 너무 좋은 구성이고요. 어, 또 이렇게 이번 기회에 이게 항상 인기가 많아요. 처음에는 이게 품절템이었거든요. 품절이 뭐 너무 돼가지고 기다렸다가 못 사신 분들도 많을 정도로 그랬는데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번에도 이렇게 또 다시, 어, 삼 개월분을 구성을 해서 여러분들께 수요 슈퍼딜로 이렇게 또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서 나왔는데, 메타그린 효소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탄수화물 정리를 시켜주는 정리사라고 생각하면 되고, 단백질을 또 분해해서 분해 전문가, 또 장환경까지 이렇게 개선시켜주는 그런 성분들로 식사 전에 미리 배치해주는 속관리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굶는 관리 하지 마시고요. 잘 먹고 잘 흡수하는 관리, 이제 그쪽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가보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 어, 저와 라이브 함께 하시면서 아, 나 이거 필요하네 생각 드셨다면, 어, 그게 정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laughs> 메타그린 효소를 가장 좋은 구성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게 바로 오늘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구성 나오셨을 때, 어, 이렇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이 제품에 대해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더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단톡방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지금 댓글을 통해서 저한테 소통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제품에 대한 그 구매 링크는 단톡방 에디샵 링크 제가 걸어 놓았어요. 거기에, 어, 들어가셔서 구매 혜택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 혹시 단톡방에 지금 들어가 있지 않다면 저한테 별도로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구매 혜택 너무 좋은 구성, 어, 놓치지 마시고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제가 드리는 특별 쿠폰, 할인 쿠폰, 어, 십 퍼센트 더 해서 팔만 구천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어, 놓치지 마시고요. 어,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효과 많이 보고 있어요. 네, 효과 많이 보고 있죠. 효소 너무 좋아요. 네, 먹어보신 분들은 정말 이렇게 아주 칭찬이 아끼지 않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한번, 어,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있을 때 구매해 하시고 경험해 보세요. 네, 오늘까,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